반갑습니다. 손선장 인사드립니다. 네, 지금 오징어를 낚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오징어 체장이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자, 보시면은 우리 사장님이 사진을 찍고 계신데, 예, 십오 센티미터 넘는 것만 잡았어요. 넘는 것만. 예, 넘는 것만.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일일이 한 마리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재가면서 살려줘 가면서 그래 잡았습니다. 뭐 다시까지 다 잡았으면은 마리수가 더 뭐 많이 틀렸을 것 같은데 살려줘야지, 그지? 예, 맞습니다. 살려줘야 됩니다. 자, 일단 뒤에 분들은 연고시 하셨고요. 아직 옆에와 앞쪽에 계신 분들이 남았어요. 예. 아, 그러면은 좀 이따가 앞으로 가서, 예, 앞으로 가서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오늘 마무리. 예, 오늘 마무리. 아, 보자. 바로 가볼게. 어? 바로 가보시죠. 장갑 끼고. 자, 노란 장갑 끼고. 자, 보자. 자, 오늘 사장님 있잖아. 이리 큰 쿨러에 얼음도 많이 들고 오시는데 아까 많이 쓸어 묻더만은. 아, 지나서 사장님 고기는 어디 들었습니까? 여기. 아, 잠시만요. 아이고, 애국 내놨네. 뭔가. 응. 사장님, 빵구덩이 나가고 고기 다 도망가고 있다. 와, 이상하게 그래 한 마리씩 해야 되니 하더만은 요도 나고 요도 나고. 응, 많이는 안 나도 다 도망다니겠다. 자, 또 이동을 합니다. 자, 우리 사장님 여기 또 다 이어놨어요, 사장님. 자, 요 다 이어놨답니다. 볼게요. 사모님하고 두 분이서 잡으셨어요. 두 분이서. 저, 어, 십오 센티미터 넘는 걸로. 자리마다 다 있습니다. 자리마다. 예, 보시면은. 자, 이, 리, 얼마나 됐으면 또 먹물이 이리 묻어 있겠습니까? 예, 십오 센티미터 넘는 걸로. 예, 넘는 걸로 잡으셨어요. 딱 보기 좋아. 자, 또 가서 보자. 어허. 어, 아구가 한 마리 들어있다. 이 무슨 아구고? 와, 아구 보이십니까? 이게 무슨 아구고? 와, 아구, 아구찜 해먹어도 되겠다. 와.
우와. 아구는 잡으고 <laughs> 잡으고, 예, 잡으고. 자, 여기. 자, 많이 해놨네. 씨알 좋아요. 아니, 백만 안 됩니다. 이거 꽉 채워야 백삼십 마리인데. 백만 안 돼. 자, 여기도. 자, 여기도 있습니다. 몸통. 몸통. 자, 자, 보이시지? 자, 대가리 끝에서부터 해가지고 몸통. 예, 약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도 한 마리 잡으면 한 마리 재보고. 자, 우리 일동에 계신 또 조사님들은 엄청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막 최고. 예, 최고. 자, 드랙 소리가 열심히 들리지? 자, 오징어 올라옵니다. 자, 자, 우리 사모님 이거 한번 재주실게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아, 방생이다. 하, 안타깝다. 자, 방생해 주십니다. 예. 자, 잘 가세요. 내일 모레까지 크라. 자, 그 다음에 우리 누나 잡은 거 어디 있어요? 거기 있어요. 아하, 자, 보이십니까? 자, 이거도. 자, 아, 이 겐, 이 십, 십사 점 구 센티미터가 나올 것 같아, 왠지. 예. 요걸로 한번 더 볼게요. 자, 자, 보이십니까? 자, 봤지요? 예, 십오 센티미터 넘는 거. 자, 어, 이거는, 이거는 어디가, 어, 사장님 밑에, 예, 먹물 갑니다, 먹물. 자, 자, 십오 번. 자, 준비를 했습니다. 옆에 계시는 분들도까지 해가지고, 예, 싹 다 십오 센티미터 넘어가는 거, 예, 살려주고 하면서 낚았습니다. 예, 오늘은, 자, 네이버 밴드 검색 진영호 손선장 하시면 되고요. 밴드 들어오시면은, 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칸조항으로, 예, 보실 수가 있어요. 와, 이제 쌍거리 올라왔다. 예. 고기는 지금도, 예, 오징어는 지금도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올라오고 있어요. 쭉쭉쭉쭉.
자, 어허, 이거는 넘겠다. 자, 딱 잡아서 사이즈 체크. 아, 사모님 감사합니다. 야, 김치야. 자, 밑에 한번 잡아주세요. 밑에 줄을 한번 잡아주셔야지. 응. 자, 자, 사이즈 체크. 자, 가만히 있어, 시기야. 자, 십오 점 일 센티미터. 네. 자, 어, 뭐, 그늘이 있네. 자, 넘지야. 어. 돼지야. <laughs> 자, 보자. 우리 사모님 그, 여기네. 예. 자, 여기도. 예. 아니, 아니, 사장님. <laughs> 살림을 따로 챙기셨네. <laughs> 자, 이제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아, 내일 또, 어, 내일 아니네. 오늘 밤에 또 뵙겠습니다. 아.